끝장난다 진짜. <laughs> 안녕하십니까, 초짜낚시입니다. 오늘은 형님하고 같이 통영에 가고 카고 원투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뭐 대상어종을 정해놓고 가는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은 카고인 만큼 감성돔 한 마리 얻어걸렸으면 좋겠습니다. 형님 오늘 또 이렇게 동출을 하게 됐는데 오늘 느낌 좋죠?
네, 오늘 느낌은 딱 한 마리 잡을 느낌입니다. 네, 한 마리 보고 가겠습니다.
그나저나 형님 진짜 안경.
왜 저팔계 같아?
통영에서 낚시를 하려고 했는데 장소 급 변경입니다. 형님께서 사량도를 들어가서 낚시를 하지, 거기 가면은 뭐 꽝이 없을 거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가오치 여객선 터미널입니다. 여기서 표를 끊어서 이제 사량도로 들어갈 거예요.
이거는 편도인데 이제 왕복으로 끊어야지. 너무 이쁘게 생겼네요. 이거 나가요. 여기는 다 포인트야.
괴기가 바글바글합니까?
그렇지.
오늘, 예.
여기는 넣으면 나와.
고고고! 원투 던지고 좀 찌낚시도 하고요.
뒤에서 다 하고.
아, 역시 빨리빨리요. 초고속으로 그냥. 예, 일단 미션이 잡은 걸로 한 끼 때우긴 게.
이거는 감성돔 알지?
네.
확 땡기면 안 되는 거. 막 그 부실 방어처럼 막. 아, 이거 하면 그냥 사슴이 가.
<laughs> 우리 알람 맞춰놓고 낚시하는 거 아니에요? 예, 필 받아갖고 그냥 정신없이 하다가 배 가버리면 골치 아픈 게요. 낚시하는 시간은 한 두어 시간 정도 되거든요. 이럴 줄 알았으면은 전날에 들어올 걸 그랬어.
아, 수심 이렇게 좋고, 이거 진짜 포인트인데, 여기서 못 잡으면 나가 뒤져야지.
야, 오늘 이거 기가 막힌 파티 플레이인데요. 2인 1조? 동영상 본 게 나도 계속 꺼냈다 넣다 꺼냈다 넣다 하더만요.
그럼 잘 퍼져야지.
이렇게 끼까요? 하나는 지렁이, 하나는 크릴, 하나는 지렁이, 하나는 크릴? 지그재그도 왔다 갔다?
아, 여기서 그냥 누워서 자도 되네.
달 따서 왔고요. 끝내준단 게요, 진짜 여기.
12시 44분에.
여기서 못 잡으면 어떻게 하냐고. 자, 과연 뭐가 잡힐지.
오우, 카고 가라 가라. 형님 하나 던져볼 판이에요? 끝에 거 잠깐만, 이것도 순서가 있어요.
아, 필요 없어.
<laughs> 과연 얼마나 던질 수 있을지. 형님 쪘죠? 이게 또 틀리거든요. 이게 지금 카고라서.
완전 틀리네. 어? 깜짝 놀랐어.
난 더 놀랐어요.
옆에 로드가 온 것처럼 느껴졌어. 아직 캐스팅을 안 했는데. 오, 이거는 잘 쐈다.
올해도 한번 시원하게 장어사냥 한번 해봐야지.
근데 장어가 맛있어.
이렇게 형님 냄비밥 할 거 쌀이랑 싹 준비했습니다. 이게 매운탕거리 2시간 안에 잡고 먹고 모든 걸 끝내야 돼요. 끝장난다 진짜. <laughs> 물개기만 잡으면 됩니다 이제. 이 자리는 주차하고 바로 낚시할 수 있는 특 A급 포인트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 입질이 없어요. 그것이 큰 문제입니다. 낚시 왔으면은 그 입질을 해야 괴기도 잡고 손맛도 보고 막 그러는 것인데 징글징글하네요. 이거 세팅한 지 한 40분 됐거든요. 큰일입니다. 이러다가 진짜 꽝 치는 건 아닌지. 이게 그냥 매운탕까지 끓여 먹으려고 싹 준비했는데 썩을 놈 잡것이 입질이 없어요. 이거 꺼내갖고 재정비 한 번씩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거 파고 때문에 겁내 무겁다. 와, 이거 새우미끼 꼈는데 건들도 안 했어. 징그러운 놈들이네. 고기 없나. 야야야, 밑밥을 조금씩 갈아주자. 아유, 으싸. 어, 무겁기는 그냥 오질나기도 무겁네 이거. 아, 크릴 밑밥이 그대로 있는 것인가? 오, 잡았어요 여러분들. 잡았습니다. 대박, 형님 잡았어요. 와, 대박이다. 와, <laughs> 사랑도 와서 다행히 꽝은 아니네요. <laughs> 불가사리입니다. <laughs> 뭐요, 불가사리 가발 썼네. 오, 징그러. 썩을 놈 잡고 지렁이 쳐먹으려고 껄떡거렸구만. 자, 이 통에 들어가. 자, 만난 거 늦을란 게 다들 덤벼라 덤벼. 어쩐지 꺼낼 때 막 겁내 묵직하더라.
아, 분위기는 겁나게 좋은데. 아이고, 어찌다 내가 이렇게 그냥 불가사리 한 마리 잡고 행복해하고 있냐. 형님, 한 마리 잡았어요.
진짜로?
예.
뭐로 잡았어?
아, 못 들었어요? 원투요.
진짜로?
예, 못 들었어요?
어.
소리 겁나게 질렀는데. 아따. 여기 통에 넣어놨어요, 형님.
뭐야?
여기 사이즈도 괜찮고요.
한번 먹어볼죠?
예, 일단 이거 챙겨서 형님하고 반절씩 나눠 먹어야죠.
형은 빼야지.
아, 여기서 이거 찍을 때가 아니지. <laughs> 뭐라도 해서 물고기를 한 마리 잡아야 해요. 어르신, 이쪽에 뭐 고기 좀 나와요? 낚시하면?
요새 물이 차가지고요.
아,
외지에서 오신 분들 다 못 잡아요. 거의 없어요.
맞아요.
그죠? 아, 형님, 우리가 못 잡는 게 좀 이상한 게 아니었구만요. 당연한 거였네. 이거 가져가실래요?
아니, 그럼 내가 어디 갈게.
예, 갯지렁이. 예, 아니, 이게 꼬무줄로 한번 묶어줄게요.
예, 예.
이거 생게 가다가.
밑밥이 너무 아쉽구만요.
생게, 아따. 지금 일찌감치 오셨으면 다 드렸는데. 형님, 근데 진짜 포인트 하나는 끝장나네요. 주차하고 바로 낚시할 수 있어서.
진짜 좋아.
예, 그냥 딱 거기까지요. 잡은 불가사리를 겁내게 싱싱하게 집에까지 모시고 왔습니다. 요거를 갖다가 뭘 해먹을 거냐면은, 고무신도 튀기면 맛있다는 얘기 들어봤지요? 불가사리 튀김하고 또 불가사리를 삶아서 내장인가 거시기만 이렇게 긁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지금도 꾸물꾸물 거리고 있죠? 요거 봐, 요거. 자꾸 저승 가는지 모르고 그냥 기분 좋다고 꿈지락거리고 있네. 요걸 갖다가 그냥 하는 것이 아니고 수돗물을 한번 이렇게 씻어 주었습니다. 수돗물 닦는 순간 여기가 좀 더 까칠까칠해졌어요. 성난 불가사리 돼버렸구만. 이 안에 보면은 그 대게 내장 그거랑 좀 비슷하게 생겼네요. 자, 이렇게 튀김가루를 여기 봉다리 있죠? 여기다가 좀 부숴줍니다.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본 게 그냥 뭐 닭가슴살 그런 것 같아요. 이거를 이렇게 튀김 옷을 입혀줍니다. 자, 식용유를 둘러줘요. 이 튀김옷 묻힌 거 있죠? 이걸로 떨궈 갖고 확인을 할게요. 오, 됐다, 됐어, 됐어. 자, 됐습니다. 일단 생긴 거는 먹음직스러워요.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주고, 진짜 이거 치킨 너겟 그런 거 같네. 나중에 기회 되면 이 불가사리를 잡아갖고 <laughs> 몰래카메라 한번 해볼게요. <laughs> 겁나 재밌을 것 같아.
지금 이 상태로 먹으면은 겁내 뜨거웠고 주둥이 뒤인 게 찬물에다가 한번 식혀줄게요. 가세로 여기 이렇게 자른 다음에 이 안에 있는 내장을 먹어볼 겁니다. 뭐 냄새는 뭐 특별한 건 없어요. 과연 맛은 어떨지. 아, 진짜 미치겠네. 아씨, 무섭냐. 맛을 쉽게 표현할게요. 그냥 더러워. 이번엔 이 튀김을 먹어볼 건데 그냥 먹으면은 밍밍할 수도 있은 게 얼마 없어갖고 뒤집어 놨더니 난리 나버렸네. 음에 케찹. 뭐지 이거? 아니요. <laughs> 대박이다. 고무신지 튀기면 맛있다는 얘기 있지요. 그 진짠가비요. <laughs> 뭐냐 이거? 아까 내장은 맛 더럽게 없었는데 다시 한번. 그거랑 비슷하다. 핫도그 있죠? 핫도그랑 맛이 거의 비슷합니다. 진짜로. 이번에는 머스타드 소스. 아니 왜 맛있어? 불가사리를 한 마리 잡은 것 같다. 이렇게 삶아서 그리고 튀겨갖고 한번 먹어봤는데요. 삶은 거 있죠? 이거 내장은 비추입니다. 좀 역겨운 맛이 좀 나고, 이 튀김 있죠? 이거는 진짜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핫도그 맛이 나요. 진짜. 혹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나중에 불가사리 잡으면은 버리지 말고 지랑 똑같이 튀김가루 묻혀갖고 기름에 튀겨갖고 한번 이렇게 소스 찍어서 드셔보세요. 알았죠? 무슨 맛인지 여러분들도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